저는 이게 즐기는 것 같아요. 이게 뭔가 모르는 거를 알아가는 거 자체가 좀 즐기는 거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어떤 사람이 다른 사람의 관점을 내가 알아간다는 좀 재미가 있어서 그거를 알고 싶어서 이 사람은 또 어떤 얘기를 <laughs> 했을까? 이 단어는 어떻게 쓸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을 하면서 했던 것 같아요. 이게 공부가 아니라 그냥 재미? 어떤 내 생활의 일부? 라이프 스타일의 일부가 됐으니까 그냥 계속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뭐 일어나서 세수해야지 뭐 이렇게 생각하고 하는 게 아니잖아요. 영어 독립도 저는 약간 쓰다 보니까 그렇게 제 생활의 <laughs> 일부가 됐더라고요. 제가 영어 책을 뭐 2, 3년 읽었지만 속도가 안 나서 조금 힘들었어요. 이게 한 페이지 읽는데 시간이 걸리면은 사실 좀 힘들잖아요. 이게 나중에는 그게 사실 졸려요. 졸려요. <laughs> 왜냐면 내가 이해할 수 있는, 뇌가 이해할 수 있는 양이 있는데 그거를 못 넣어주니까 그게 책을 <laughs> 읽으면서 졸릴 수가 있거든요. 영어 책을 계속 읽지만 이게 속도를 좀 빨리 하고 싶다. 근데 이거를 계속 계속 책만 그냥 읽는다고 해서 빨라지는 건 사실 아니거든요. 근데 영어 독립은 좀 그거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 해준 것 같아요. 그러니까 단지 처음에 훈련을 할 때는 뭐 이것저것 여러 개를 하는 것보다 딱 집중적으로 뭔가 딱 그것만 파는 한 분야만 파는 시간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영어 독립은 이렇게 자주 쓰이는 단어도 순서대로 되어 있고 또 좋은 예문이 계속 빨리빨리 읽을 수 있어서 그런 내가 영어를 이해하는 속도를 빨리 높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저도 그냥 퀴즈 풀고 문장 짧은 거 읽고 그래서 별로 기대를 안 했는데 한 6개월 정도 지났을 때 이제 영어 책을 읽거나 영어로 된 자료를 읽을 때 되게 스스로 속도가 빨라진 거를 좀 느낄 수 있었어요. 사실 저는 요새 재테크 <laughs> 분야에 관심이 많은데 그 해외에서 주식시장이 어떻게 돌아가고 연준이 무슨 얘기를 하고 이런 거를 좀 먼저 읽을 수 있고 번역을 기다리지 않아도 좀 그렇게 자기가 좋아하는 거를 찾아서 이렇게 읽는 거부터 하시면 그나마 좀 흥미를 느끼실 것 같고요. 또 그런 분야는 되게 내가 단어를 모르고 내가 읽을 수 있을까 해도 그게 술술 은근히 읽혀요. 또 만약에 요새는 또 케이팝 인기니까 아이돌 같은 경우가 막 영어로 인터뷰하는 영상도 있고 또 요새 그 넷플릭스 이런 것도 되게 잘 돼서 해외 뭐 쇼 같은 데 가가지고 우리나라 연예인들이 인터뷰하고 이런 것도 있잖아요. 이런 거를 내가 만약에 좋아한다 그러면은 되게 찾아 읽게 되잖아요. 누군가의 이야기를 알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분야나 내가 되고 싶은 사람, 그런 사람들이 하는 얘기를 좀 찾아 읽는 것도 좀 흥미를 붙이는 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어느 내가 뭘 해야 될지 모르겠다. 사실 영어 공부를 제가 이것저것 막 해본 게 뭐가 좋은지 뭐 나한테 어떤 게 맞는 건지 그거를 좀 어떻게 보면 찾는데 좀 시간이 걸린 거거든요. 근데 요새 진짜 선택지가 너무 많잖아요, 내가. 근데 그런 책에서 본 건데 뭐 내가 24개의 케첩 통이 있는 것보다 뭐 6개의 뭐 소스가 있을 때 더 선택을 사람들이 오히려 잘하게 되는 그런 연구 결과가 있다고 봤거든요. 그래서 그러니까 영어 공부 방법도 사실 되게 다양하고 많지만 결국 핵심은 하나거든요. 내가 그걸 이해할 수 있느냐, 내가 저 사람이 하는 표현을 이해하고 또 내가 그거를 표현할 수 있는지. 그래서 결국 언어라는 게 결국 의사소통의 한 수단이기 때문에 이걸 너무 공부로만 받아들이지 마시고 내가 어떤 사람과 이렇게 얘기하고 그 사람이 이야기하는 거를 좀 배울 수 있는 그런 소통 수단의 하나로 좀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너무 뭐 공부법이 별로 중요한 것 같진 않아요. 그러니까 내가 계속 흥미를 느끼면서 꾸준히 할 수 있는 방법하고 그거를 좀 효율적으로 자주 접하는 게 중요하거든요, 영어는. 그러니까 어떤 뭐 언어도 마찬가지겠지만 자주 보면서 익숙해지는 게 중요한데, 그러니까 그거를 뭐 A 분야에 있는 뭐 단어나 상황을 익숙해졌다가 또 다음에는 뭐 B 분야 뭐 전혀 다른 분야를 했다가 이러면은 연속성이 없으니까 아무래도 그게 꾸준히 하기도 어렵고 이게 머릿속에 잘 이해도 안 되고 그럴 거예요. 그러니까 좀 그거를 연속성 있게 공부할 수 있는 영어 독립 서비스가 가장 좋은 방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근데 만약에 좀 단어가 안 외워진다라고 하면은 그거를 이미지로 내가 먼저 생각해 보는 게 중요하다 생각해요. 어떤 언어도 사실 1대1로 매칭되는 경우는 많지 않아서 그 영어를 읽을 때 이거를 한국어로 떠올리는 게 아니라 그 장면을 떠올리려고 하시면 되게 도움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그 상황이나 그 표현을 하는 거를 아는 거기 때문에 이 영어를 봤을 때 단어든 문장이든 한글이 아니라 장면을 떠올리는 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영어책을 읽을 때도 어떤 문장을 읽을 때도 장면을 상상하면서 좀 읽는 게 많이 이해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고요. 그리고 저는 좀 사소한 데서 감동을 느끼는 게 또 필요하다 생각해요. 이제 어른이 되면 아무래도 좀 낙엽이 굴러가도 웃지 않지만 그런 어린아이들은 되게 하루에 400번도 웃고 낙엽 굴러가는 것만 봐도 웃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애들이 처음에 언어를 배울 때 그 마음가짐으로 내가 뭐 아이로 돌아갈 수는 없겠지만 진짜 처음 배운다 그 마음가짐으로 한다면 되게 더 기억에 잘 남으실 것 같아요. 그 어린 아이들이 얼마나 이제 우유를 먹고 싶고 답답하고 그런 걸 표현하고 싶은데 이제 언어가 안 되니까 되게 옹알이를 막 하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가 이거를 진짜 알고 싶고 말하고 싶고 듣고 싶다 이러면은 그 마음을 가지고 하면 더 기억에 잘 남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무조건 아무 생각 없이 막 20번씩 보는 것보다 그 단어나 문장 하나하나에 내가 생명을 불어넣는 사소한 감동을 넣으면은 아, 이게 이런 의미구나. 아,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구나. 이렇게 좀 감동을 느끼시면 그게 더 기억에 잘 남거든요. 아무래도 사람은 또 처음 경험을 되게 기억에 잘 남기 때문에 아무래도 어릴 때 배운 게 좀 이렇게 언어를 잘 배우는 것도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진짜 이거를 알고 싶다 그런 마음으로 사소한 감동을 느끼시면서 상상하면서 외우시면 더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지금은 사실 단어를 외운다기보다 모르는 단어가 있긴 한데 그냥 퀴즈 예문이 너무 좋아가지고 예문을 많이 읽는 위주로 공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아니, 사실 뭐, 공부의 끝이 없죠. 근데 저도 아직 읽을 때 바로바로 해석이 안 되는 게 있어요. 이게 딱 한글이 아무래도 아니니까 뭐 관용어구도 있고, 지금. 그래서 읽을 때 좀 막히는 부분이 있거든요. 그리고 아직은 제가 한글책 읽는 속도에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영어로 읽는 속도가. 그러니까 이 속도를 좀 높이고 싶어가지고, 그거를 높이려면 계속 익숙해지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계속 읽게 되는 것 같아요. 지금은 단어보다는 예문을 빨리빨리 어느 정도로 내가 읽을 수 있을까? 이게 그런 의도로 만드신 것 같진 않은데 그게 퀴즈를 풀 때 타이머가 있거든요. 그 초를 사실 그 안에 퀴즈를 풀라는 거긴 하겠지만 그 초를 보면서 내가 어디까지 읽을 수 있을까 약간 그런 것도 이용하기도 하고 그게 아무래도 좀 작은 성공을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인 것 같아서 이제 계속 레벨업을 하면서 좀 이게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약간 게임처럼 공부하는 건지 게임하는 건지 약간 그렇게 예, 이용할 수 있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매일매일 할 수 있었던 동기가 좀 되지 않았나 싶거든요. 이게 처음에는 퀴즈 레벨 2개씩 해야지, 3개씩 해야지 이렇게 딱 카운팅하기도 좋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는 좀 양을 시간에 맞춰서 늘려가긴 했는데 또 레벨이 나눠져 있고 또 게임처럼 올리는 재미가 있어서 계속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또 장점은 그 예문이 그 일반 예문, 명언, 고전 예문 뭐 이렇게 있는데 그 예문들도 너무 좋아가지고 그게 제가 찾아보려면 또 시간이 걸리고 그럴 텐데 딱 좋은 예문만 딱 모아두셔가지고 영어 공부를 하면서 되게 인생 공부도 좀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좀 그런 좀 채찍질하는 명언들이 자기 개발에 좀 도움이 더 되는 것들이 많아서 이게 마음이 좀 약해질 때쯤 좀 다잡아주기도 하고 이래서 이게 영어 공부를 더 꾸준히 할 수 있었던 계기가 된 것 같아요.
저는 처음에는 이제 좀 퀴즈를 풀었어요. 제가 그래도 단어를 많이 아는 편이라 생각해서 좀 퀴즈를 많이 풀다가 그다음에 이제 모르는 단어나 아, 이 문장이 너무 좋다 이러면은 좀 북마크를 해놓고 그걸 북마크만 따로 또 볼 수 있게 되어 있어서 이게 어떻게 보면 나만의 단어장을 되게 빠르고 쉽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그거를 좀 자주 보기도 했고요. 그 다음에는 그 단어도 이제 순서대로 나열이 되어 있는데 제가 좀 어느 순간부터 좀 틀리는 단어가 나온다, 아니면 모르는 단어가 있다라는 한 그 레벨쯤에 가서 단어들을 거기서부터 이제 하나씩 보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단어도 외우고, 그 다음에 좀 퀴즈를 풀 때도 이게 객관식 보기로 되어 있는데 이게 객관식이 아니라 그냥 주관식이다 생각을 하고 제가 좀 답을 떠올리려고 생각을 먼저 해봤어요. 그 다음에 보기를 보면 단어가 있을 때도 있고 아니면 좀 비슷한 의미의 다른 단어가 있을 때도 있거든요. 근데 한 번쯤 이렇게 주관식으로 더 어렵게 생각해서 하는 게 더 도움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사실 누가 써도 되게 어느 사람이 써도 되게 잘 이용하실 수 있다 생각하거든요. 이게 되게 심플하게 만들어져 있어서 내가 이용하고 싶은 대로 맞춰서 이용을 할 수 있어서 그냥 뭐 독해 위주로 많이 말씀을 드리긴 했는데 제가 가끔 그래도 영어 팟캐스트나 이런 거를 듣는데 뭐 이것도 잘 들리기 시작하더라고요. 이제 컨퍼런스 콜 회의도 가끔 들어가는데 예전에는 솔직히 100% 내가 이해한다라는 느낌은 아니었는데 지금은 예전에 비해서 그래도 한 80% 이상은 좀 실력이 는 것 같은? 게 내가 사실 읽지도 못하는 문장은 들어도 이해를 못해요. 아무래도 제가 읽을 수 있는 그 범위나 시간이 빨라지다 보니까 이렇게 빨리 말하는 것도 이제 잘 알아들을 수 있게 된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그냥 영어 공부가 필요하다라고 하시는 분이라면 다 이제 영어 독립을 쓰셔도 저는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처음 이제 영어 공부를 하시는 분들 아니면 이제 제대로 영어 공부를 해야겠다 생각하시는 분들이 제일 먼저 가져야 될 거는 자기 확신이라 생각해요. 저도 사실 영어를 이제 성인이 돼서 공부를 할 때, 아, 내가 뭐 저렇게까지 할 수 있을까? 그런 좀 의심을 가졌던 것 같거든요. 근데 그런 의심이 아니라 내가 영어를 저만큼 잘할 수 있다. 저 이상으로 잘할 수 있다. 그리고 내가 선택한 방법을 꾸준히 하면은 나도 잘할 수 있다. 이거를 진짜 확실하게 믿고 해야지 그거를 진짜 얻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먼저 제가 제일 먼저 아무래도 해야 될 일은 스스로를 믿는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다. 내가 이 방법을 꾸준히 하면 할 수 있다. 스스로를 믿는 거라 생각합니다.